안녕하세요. 리치베어티비의 리치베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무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 사무실은 저기 보이시는 광명사거리역, 거기에서 이십 초밖에 걸리지 않는 곳에 위치했습니다. 지금 여기 상호를 보시면 제 사무실 상호는 부동산이즈 광명사거리역 든든부동산입니다. 자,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사무실로 들어왔는데요. 제일 첫 번째로 보이는 지도는 광명 뉴타운 현재 진행 중인 그리고 진행이 완료된 아파트들의 조감도 사진 지도입니다. 지도 앞면에는 상담을 나눌 수 있는 원형 테이블이 준비되어 있고요. 자, 여기는 저의 자격증, 개설 등록증 등이 게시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앞부분에는 각종 사무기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실장님 자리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이 지도는 광명 뉴타운 지도입니다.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지도입니다. 제 자리도 보이고요. 부동산 이즈를 상징하는 그런 조형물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 방은 계약실입니다. 제가 계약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계약실 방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테이블과 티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계약을 했을 때 계약서를 큰 화면으로 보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브리핑도 여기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조용한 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크게 뭐 구애받지는 않습니다. 자, 이제 뒷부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여기 옷걸이가 있고요. 여기는 책장, 그리고 여기는 내부에 화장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뒷문이 있는데요. 뒷문은 그냥 나가보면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. 손님들이 편하게 댈 수 있는 주차 장소입니다. 저 뒤편에는 유료 주차장이 있습니다. 이건 이제 앞부분 사무실을 내려다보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저의 사무실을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